제 인생 경험이 그 조언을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제가 땀을 많이 흘리는 직업을 해봤잖아요. 뭐 전기 노가다 십이 년 했고 잡부도 한 이 년 정도 해봤는데, 그런데 현장에서 땀을 많이 흘릴 때 저희가 이렇게 반팔 입고 일하잖아요. 현장 일도 토시 끼고, 이때 상의 있죠. 이 반팔, 여기까지 오는 반팔을 무조건 면 입어야 됩니다. 땀을 흡수하기 때문에. 이거 있죠, 지금 나시. 이런 거는 면을 안 입습니다. 이런 거는 나일론하고 폴리에스테르 그런 거 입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런 나시를 면으로 입잖아요. 다 쭈글쭈글해지고 늘어져 버립니다. 이 타이트하게 몸에 딱 붙어야 되잖아요, 나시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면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반바지 있죠. 반바지 이것도 면이 아닙니다. 폴리는 나일론 입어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하늘하늘하고 시원합니다. 몸에 안 달라붙고. 이런 거. 이거를 면으로 입어봤습니다, 제가. 무릎팍까지 오는 거. 엄청나게 덥고, 일단 반바지를 면으로 입으면 엄청나게 덥고 옷이 쭈글쭈글쭈글하고 맵시가 안 나. 그, 그러니까 반바지 같은 거는 면으로 안 입어요, 구독자님들. 이런 거, 핫팬츠 이런 거 하늘하늘하고 이게 엄청나게 시원하다고. 나일론이나 폴리가. 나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거 입을 때. 그런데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이제 반팔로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반팔, 반팔로 들어가는 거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뭐 이런 거 나이키. 지금 보여드리는 건 반팔인데 다 면 백 퍼센트입니다. 나이키, 나이키 면 백 퍼센트. 면 백 퍼센트 입어요, 이거. 이거는 폴리를 입어버리면 문제점 뭐, 뭐냐 하면 땀을 많이 흘리는 일이나 뭐 운동을 할 때 이 땀이 흡수돼야 됩니다. 이게 축축해지더라도 면이 절대로 덥지 않습니다. 땀을 흡수해버려. 그렇기 때문에 몸에 땀이 남지 않아요, 이건 축축해도. 근데 폴리 같은 걸 입어보면 땀을 흡수를 안 합니다. 몸에 달라붙지 않죠. 그러니까 그 땀이 있잖아요. 일로 쭉 흘러버립니다. 쭉 흘러서 밑에 바지 이쪽 있죠. 여기에 이렇게 땀이 차갖고 오줌 싼 거 마냥 그렇게 돼버려요. 여기서 땀이 계속 흘러내려. 그 일할 때 땀이 여기서 줄줄줄줄 가슴팍에서 흘러내리잖아요. 엄청나게 찝찝합니다. 짜증나고. 날씨 더울 때 일할 때 바로바로 이 면을 흡수해버려요, 땀을. 이 옷은 축축해져서 약간 무거워지지만 그게 덜 찝찝해요, 구독자님들. 몸에서 이렇게 흘러서 바지 사이로 이렇게 땀이 계속 엉덩이로 이렇게 흘러내린단 말이야. 그 엄청나게 짜증나 버립니다.
그래서 위에 이렇게 반팔, 반팔로 되는 건 무조건 면, 면밖에 안 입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시로 들어가고 반바지는 무조건 면 안 입어요. 반대로 반바지는 면을 안 입어. 제가 많이 입어, 입어봤어. 엄청나게 덥고 엄청나게 여기 땀이 차서 무거워갖고 똥 싼 것처럼 여기가 축 처져보고 면 입어버리면. 그렇기 때문에 바지는 면을 절대로 안 입습니다. 이렇게 나시도 그렇고. 폴리에스테르라고 그 다 시원한 게 아니에요. 제가 입는 거 있죠. 그렇게 얇은 재질로 됐을 때 얇, 얇으면서 기능성 그런 거는 시원한데, 폴리에스테르가 저 면티보다 두꺼워지는 경우 있죠. 어제 제 샘플 옷이 그렇습니다. 두꺼워지면 그거 엄청나게 더워. 땀 흡수도 안 되지. 땀은 막 가슴팍으로 흘러내리는데 옷은 두툼하지. 그러면 그거 막 몸에서 열기 엄청 나온다고. 그래서 기능성 폴리에스테르는 엄청나게 그 좋은 게 들어가야 돼. 그 제가 그 마음에 든다는 거 있죠. 그게 약간 그, 그런 형식이에요. 좀 얇아요. 근데 그거보다 이천 원 비싼 거 있었죠. 분홍 색깔하고 그 뭐지, 그 하늘색 나는 거. 그거 입으면 엄청나게 더워버려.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옷에 두툼해. 그런 건 절대 입는 거 아니에요. 그 면티는 또 너무 얇으면 빨면 있잖아요. 빨면은 쭈글쭈글해지고 늘어나 버려. 그러니까 최소한 면티의 두께는 이 정도로 나와야 돼. 이 정도. 지금 나이키에서 파는 거 이 정도 두께는 나와야 돼. 결코 이것도 두꺼운 게 아닙니다. 근데 어제 그거는 이거의 절반 정도 두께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런닝 있죠. 런닝. 남자들 메, 메리야스 그 정도 두께의 옷 두께가 나오기 때문에 그건 안 된다 이거지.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옷 두께가. 나이키에서 팔아먹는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공장도 원가 가격은 얼마 하지도 않아. 나이키의 그 상표 메이커 값으로 이런 게 뭐 오만 원, 육만 원 하는 거지. 나이키에 납품 안 하고 공장도 가격, 그러니까 이 옷 처음에 생산하는 업체에서 공장 뛰기로 받을 것 같으면 이런 거 얼마 안 한단 말이지. 여기에 나이키 메이커가 찍히니까 옷, 옷값이 나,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나이키에 납품하기 전에 공장에서 이, 이거를 제가 띄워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구해라 이 소리입니다, 구독자님들. 진돗개 패밀리 그 애들 얼굴이 들어가더라도 일단 옷의 재질이 너무 후리후리하면 욕먹게 돼 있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팔고 싶지 않아, 구독자님들한테. 와, 옷을 한번 빨았는데 좀 늘어나거나 후리후리해진다 그러면 바로 버려버리는 성격입니다. 어설픈 건 안 해요. 어설프게 시작할 바에야 안 해버리지. 어설프게 해서 이것도 막말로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그냥 아무거나 제가 정한 다음에 그냥 옷을 보여주고, 옷이 허접한 것도 처음에 볼 때는 다 좋아 보여.
옷이 처음에 맞춘 다음에 이렇게 제가 입고 보여드리면 다 좋아 보여. 그게. 근데 그거를 받아서 한번 빨아버리면 후리후리해진단 말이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후리후리하지 않은 저질 옷을 제가 로고를 새겨서 이렇게 팔아먹을 수 있어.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단 말이야, 구독자님들. 뭐 애들 로고만 생기, 새기고 그거를 그거에 의미가 있는 거지. 이렇게 또 제 여성 구독자님이 그 누나가 댓글 쓰셨던데 그거 아니야 누나. 옷의 재질이 개판인 걸로 들어간 다음에 로고 새겨봐, 새기면 그걸 안 되는 거야 누나. 기본 바탕이 있어야 되는 거야 누나. 기본 바탕. 허접한 걸로 샘플로 구독자님들 제 제작해서 팔지 않습니다. 아예 그냥 제가 이거 없던 걸로 그냥 해버릴 지언정 허접한 재질의 옷으로 저희 애들 얼굴 로고 새겨서 삼만 원, 사만 원에 팔지 않습니다, 구독자님들. 결론이 뭐냐면 이런 이거 있죠, 반바지. 나시는 면을 입으면 안 돼. 폴리에스테르나 나일론이 훨씬 시원합니다. 근데 반팔 있죠? 반팔로 들어가는 거는 면티가 더 좋다 말씀드릴게요. 폴리에스테르 반팔 입으려면 진짜 육만 원대로 올라가야 돼요. 육만 원대. 이삼만 원대 옷은 못 입어. 폴리에스테르 더 더워 면보다. 그게 핵심입니다. 제가 그러니까 육만 원짜리로 팔지를 못하잖아요. 누가 육만 원짜리 입겠어. 그냥 나이키 입어보지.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구독자님들. 폴리에스테르 제가 어제 보여준 케이투 거 있죠. 그 재질로 들어가려면 원가 상승이 엄청나게 올라가야 돼. 기본. 그래서 옷 샘플을 사만 원, 오만 원짜리로 보내달라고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이 싸구려 폴리에스테르 있죠? 공장도 가격 이만 원짜리, 뭐 이만 몇천 원짜리 그런 건 못 입어, 더워서. 어저께 같은 거 그, 그런 것들은 못 입어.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고가의 원단이 아니고 중저가의 원단으로 옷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구독자님들. 옷을 갖다가 뭐 유명 메이커 뭐 케이투나 나이키처럼 제가 옷을 육만 원, 칠만 원에 못 팔아먹잖아요. 구독자님한테 파는 가격은 삼만 원, 사만 원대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옷값의 원단이 어 싸지, 싸져야 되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그 메이커 입으시는 폴리에스테르 그런 기능성 원단으로 못 맞춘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면티가 낫다는 겁니다. 중저가의 그 재질을 찾으려니까 제가 말하는 거는. 어제 그 폴리에스테르 그 못 입어. 그 더워서 얼마나 두꺼운데 그런 걸 입어 여름에. 그러니까 이게 이 반바지를 어제 샀는데 이게 어 육만 원 뭐 이렇게 한단 말이지. 이게 이걸로 못 맞춘다는 거지 구독자님들. 삼만 원에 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엄청나게 두꺼워진단 말이야. 폴리로 들어가려면 이렇게 하늘하늘한 이렇게 원단을 못 구한다는 거야, 이만 원짜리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